네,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남바완 채널 자칭 대구 홍보대사 심뽕입니다. 밤에 야식으로 뭐 이렇게 좀 먹고 싶은데 뭐 먹을 거 없나 이렇게 할 때 배달 음식 말고 차 끌고 이렇게 쓱 나왔다가 바람 쐬러 나왔다가 어디 갈 데 없나 할 때 갈만한 집이 있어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. 집 건너편에도 토스트 집이 있는데 저는 뭐 그 집도 가보고 이 집도 가보고 뭐 다 해봤는데 술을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저렴한 안주로 술도 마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집에 와서 토스트를 좀 먹어볼까 합니다. 납작만두도 함께. 자, 어떤 집인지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대구의 납작만두입니다. 납작만두. 납작만두. 사실 이게 만두라고 하면 좀 애매해요. 왜냐면 그냥 밀가루 만두피 같은 느낌밖에 안 들거든요, 사실. 근데 이 속에 아주 미세한 당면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양파하고 이 파하고 고추, 그 다음에 이 간장 양념하고 고춧가루가 되어 있는데 이게 같이 먹으면 고기 맛 나요, 고기 맛. 솔직히 맛있다, 솔직히. 자, 그 다음 이 집이 유명한 이유 중에 하나, 바로 이 토스트. 빵은 3장이고 그 다음에 햄, 계란, 그 다음에 샐러드, 이렇게 된 기본 그런 토스트예요. 부산 송정해수욕장 앞에 가면 줄 꽉 서가지고 종이컵에다 이렇게 넣어서 주는 샌드위치 집이 있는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. 이 납작만두 처음 봤을 때 욕했어요. 저걸 돈 주고 사 먹나 막 이렇게 진짜 그런 생각 했었거든요. 한두 번 이렇게 먹다 보면 이 맛을 알게 돼요. 그리고 이제 집집마다 조금 맛이 좀 달라요. 간장을 조금 많이 쓰는 집이 있고, 근데 이제 적절한 게 좋죠. 그 다음에 이 양파하고 같이 씹는 맛이 아주 좋습니다. 오늘 좀 일찍 와서 좀 조용합니다. 밤늦게 사람 많은 집, 새벽에 오면 다 막 술 취해가지고 야 임마 한잔 해라 임마 막 그런 분위기.
오, 구독 눌렀어. 그 다음에
그 다음에 요거를 눌러놓으면 이제 알람이 와요. 내 영상이 올라오면. 새 영상이.
어.
근데 그게 귀찮으면 요걸 또 끄면 되고. 방금 사장님한테 구독 해달라고 부탁해서 구독 눌러주셔가지고. 토스트 안에 땅콩 들어있어요. 땅콩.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제 계속 씹는 맛을 유지해 줍니다. 클리어. 끝!